아, 해. 안 해? 그럼 내가 늦게.
아빠, 아빠, 아빠 어떻게 호두랑 따로 잘 수가 있어요?
어쩔 수 없어.
아빠 호두랑 따로 잘 수 있어요?
너만, 너만 저기서 자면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호두가 좀 무서웠어요. 괜찮아요.
아,
음.
아, 어떡해. 나 벌써부터 막 속상해.
너 하나만 저기서 자면 돼.
잘 때가 제일 무의식적으로 접촉을 많이 할 것 같아서.
호두 혼자 잘 수 있지?
호두 다 컸지?
마루랑 엄마랑 아빠랑 잘게. 호두 보이는 데서 잘게.
음.
알았지?
네, 호두. 그럼 갑시다. <laughs> 가자!
호두 잘 자.
<laughs>
혼자 잘 수 있지? 자,
네? 호두 표정 봐, 되게 허리등절한데?
이게 아빠 베개만.
어, 내 것도야, 내 것도. 내 거. 아, 여기 물 깔아줘야겠어.
아니, 호두 침대에서 자. 아빠 온수 매트 틀어줬어.
호두 안 올라가.
호두 올라가.
누워. 호두도 누워. 엄마 누우면 따라 누울래?
아, 호두 누워. 넘을 생각하지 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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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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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마음이 아파서 못하겠어.
안 돼. 아, 야.
아니, 그러면 누나 좋은 방법이 있어.
뭐.
내가 피부병에 옥고 호두랑 잘게.
나쁘지 않은 생각 같아.
아? 뭐?
어, 엄청 좋아해.
호두 좋아, 그래. 호두 좋아.
아, 마음 아파, 씨.
호두 좋아. 그래, 그래.
아, 미쳤나봐.
좋아. 어이구, 온 피부를 다 나한테 문대네.
<laughs> 아빠, 아빠 기다려봐.
아이고, 새끼.
아빠 기다려봐. 어딨지? 인형이 없어, 거기. 어떡해, 호두 인형이 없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도라이 새끼 뛰어다녀.
<laughs> 아, 아, 어디 있는 거야?
호두 인형 어딨어?
엄마가 소독하느라 다 치웠어. <laughs> 거기 아무것도 없어.
엄마, 엄마 하나만 갖다 주세요.
알았어, 기다려. 걔 어떡해, 호두야. 으앙.
호두, 인형 물고 왔어?
아, 아빠, 내가 인형 물리고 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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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 물고 왔다.
<laughs>
우리 호두 인형 물고 왔다.
내가 좋아하는 거 물고 왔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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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내가 이거 줄 테니까 같이 자자. 내 옆에서 같이 자자.
아, 어, 오고, 오고 싶나, 오고 싶나, 우리 호두 오고 싶나, 오고 싶나, 호두 신나.
혼자 자기 싫어. <laughs> 아, 호두야.
오늘 하루 왼종일 안 만졌었는데.
아, 나도 같이 자고 싶어. 음.
호두 좋아? 좋아?
개, 개좋아!
개 좋아? 개 좋아? 개 좋아? 우리 호두 개 좋아?
개좋아.
엄마 저거 개, 저 멀리서 보는. 어? 좋아?
야, 난 마루를 보호하려는 거야. 어? 나도 내 몸 하나였으면 진작 들어가서 호두랑 부비부비 하면서 twerking 추면서.
호두 오늘 행복해요?
<laughs>
어? 어?
어.
어씨, 오지마. 가까우지 마. 거 가서 마루 봐. 마루 봐, 마루 봐.
엄마?
야,
<laughs> 지, 지는요?
가, 빨리 가, 마루 봐. 너 마루랑 있어.
우리 호두. 이, 이 조만한 발. 슈.